자, 그래서 점이 이렇게 있고 원의 근 접선의 방정식을 뭐 구하시고 이런 문제거든. 자, 그래서 y는 mx 더하기 n 이렇게 두고 음, 첫 번째는 일, 일을 지나간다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이는 m 더하기 n이다 라는 관계식이 하나 나오지. 두 번째는 d하고 r을 이용하자 그랬거든. 자, d는 마이너스 이, 일과 직선 mx 마이너스 y 더하기 n은 영, d를 구하면 루트 m제곱 더하기 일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일 더하기 n 이렇게 되는 거고, 얘가 r인 일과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바로 풀지 말고 요걸 한번 정리할까? 얘를 n으로 정리하면 n은 이 마이너스 m이거든. 그래서 여기 n에다가 이 마이너스 m을 집어넣어 이렇게. 그러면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이거 곱해버릴까? 우변이 루트 m제곱 더하기 일이 되는 거지. 절대값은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는 거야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양변을 제곱을 해. 양변 제곱하면은 음, 구 엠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엠 더하기 일이 좌변이고 우변은 m제곱 더하기 일이 되는 거지. 약분돼서 팔 엠 제곱은 마이너스 육 엠은 영이야. 그래서 이걸 근과계수와의 관계 이용해 가지고 어차피 이 차 방정식이니까 합은 팔분의 육, 사분의 삼, 사 번 이렇게 답을 구해도 되고, 인수분해가 가능하니까 영과 팔분의 육, 사분의 삼 음, 두 개를 구한 다음에 합해도 성, 상관없는 거지. 알겠지?